네네네네 진니의백강면 솜씨. 어, 칼이 너무 두박해요. 에이. 기밥지손 톱이 있니? 너 가까이 가서 상 먹어. 되게 작은 가방에서 뭔가 스포 같아. 뭔가 이거 많이 나오지. 안 찍고 있었어. 아 <laughs> 야, 다시 켜. <펴. 웃음> 아, 야, 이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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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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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이 왜기다 안... 위에 따뜻한 바람이 아 그래. 네. 저... 여기다가 그걸 넣와 무슨 리지 따뜻한 바람이 않는데. 그럼 왜도 나가는 거아요 연기가 이제 원래 연통으로 나가야 되는데 연통이 없으니까 일로 새니까 아, <laughs> 여기 연기가 차는데 지금 기 뜯는다. 와우! 와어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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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좀우줄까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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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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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우 와우! 이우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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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밥을 한 번에 더 버려? 네, 김치국물도 가져왔어. 네, 아트북. 김치국물 다 볼까? 살짝? 랐어한 번에 가져온 팟도 <laughs> 아, 좋아, 컨 유지하려고 그냥. 응. 와. 아우 축킨로잘 하시네요 야독자은안돼요 <laughs> 저기도 칭찬 맛있다. 좀 해줘요 저기 어, 물잘피시는데요 열심히 다 보이던 아니야 박수 얻고 면 해서 그도 볶음밥 안 먹는 것 같나 보다 해적 먹는 니까 말이야 아 그냥 아, 쌈장 좀 넣어서 비교했어요. 야, 나생각해보 아, 아, 쌈장을 어, 넣었어야 어, 되는데. 어때? 맛있어? 아니야, 먹어봤어. 어? 아, 직안먹봤어먹어 <laughs> 빨리 쌈장을 넣었어야 됐어. 쌈장을 넣어야 돼? 어, 맛있겠다. 야, 김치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났겠다. 에이, 진짜. 못 김치 가져오고 잘했다. 아, 써야지, 뭐. 오늘 <laughs> 간대그랬을때 말릴 수가 없었어. 김치는 좀 컸거든. 어. 근데, 간줄 <laughs> 근데 나 간지 몰랐어. 웬만하면 안가려 그랬는데. 그냥 김치는 크게 가지고또 온대? 아직? 에이. 오빠, 와아아아 우와아아 감자아 근데 거..거거 야 근데 감자 안넣었을 수도 있어 몇개 안넣었을뻔다다 이게 다 이거 하나 버릴떠 없나? 맛있어 맛있어 <laughs>